제가 프랭크를 쓸까요? 그래. 얘가 최고지. 뭐니뭐니도 바로바로 로사.
이제 여기 누워.
얘들아 도망쳐! 빵! 얘지? 오빠를 도와주는 거구나.
야, 그거 삭제해.
이거는 무조건 이긴다. 솔직히 무조건 이긴다. 이거 진짜 무조건 이긴다.
얘들아, 일어나지 마.
무조건 이길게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응원해주세요. 오케이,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꿀팁!
아, 오빠.
아, 아깝네. 아, 바로 골 나올 수 있었는데.
미안.
안돼, 안돼, 제발! 오케이.
오빠!
오케이, 빵이야, 골.
오빠!
자, 아, 내가 못하는 건가? 왜 내가 골 할 수가 없지? 골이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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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더블 좀 골 경기를 종료하겠습니다. 이겼다. 이건 처음으로 이겼네. 이겼다. 자, 제가 아까 브롤볼을 계속 졌는데 이제 처음으로 이기는 겁니다.